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은 그리고 필요한 서류 준비하고 보험 같은 것도 좀 준비해야 돼서 그렇습니다. 오늘 또 되는 대로 살아봅시다. 다시 아르바트 거리로 왔는데 저기 어제 갔었던 데는 와이파이가 안 됐다고 했으니까 다른 데를 가야 돼요. 여기 뭐가 있는데 와이파이 되는지 물어봐야 되겠다. Привет. Do you have Wi-Fi here? Wi-Fi?
No. We don't have Wi-Fi.
No.
I'm sorry.
Спасибо. <laughs> 그냥 감사합니다 이러네. 여기 한국인들이 많이 오긴 왔었구나. 여기 괜찮은지. Привет. Do you have Wi-Fi here?
Yes.
Wi-Fi? Ah, cool. So can I use?
Yes.
아, okay, perfect. 아, пока-пока. <laughs> Пока-пока. 이게 바이바이란 뜻이래. 아, 여기는 화장실이 없어가지고 또 커피를 마시러 가야 되겠네. 여기 2층에는 화장실이 있다고 해서. Привет. Привет. <laughs>
Can we offer coffee? Tea, something hot.
Yes, coffee. Coffee.
Hot?
Hot coffee. It's okay? Alina. And what's your name?
Dasha?
Dasha. Alina Dasha. <laughs> This is my name card.
Uh-huh. Oh.
Is it my Instagram ID and my YouTube channel.
Wow. Cool.
Cool. <laughs> Спасибо. 이 스푼을 항상 커피 마실 때 주는 것 같은데 이렇게 먹어볼까? 커피 맛있다. 아, 뜨거워. 잔이 뜨겁구나. 그래서 이렇게 마시라는 거구나. Спасибо.
Пожалуйста.
와우, 맛있겠다. 어제 숙소 앞에서 길을 알려준 율리아 씨한테 제가 연락했거든요. 차 마실 수 있냐고. 그래서 율리아 씨가, 율리아 씨가 오늘 5시 반에 일 끝난다고 해가지고 우리 숙소 바로 옆에서 일한다 그랬거든요. 그래서 같이 차를 마시기에 어디가 좋은지 물어봤습니다. 와, 차 진짜 멋있다. 숙소에 왔더니 이 친구들 다 있어요.
Не, ну слушай, атмосфера вообще другая абсолютно.
<laughs> 자유인들. 지금 게임을 드미트리가 <laughs> 설명을 해줬는데 내가 알아들은 건지 모르겠네.
Shoot me, my friend. Он там будет очень ядреный мать.
<laughs> 너 갑자기 옷 입어.
Давай еще вот такая вот штука понесла.
<laughs> 얘네가 나한테 알려줬는데 내가 이길 것 같은데. 나 하나 남았어.
А как, подожди, стой, а как здесь делать, если нас он сразу, блин, кладет карту?
제가 2등으로 끝났습니다. Да.
Can I just pack my ass right there, right here, huh?
아니, 너 actor 아니야. 여기 actor 크리스찬 베일.
Кристиан Белла.
Oh yeah.
어, 예.
My name Christian Berry.
어, 진짜 똑같아.
I'm how are you?
지금은 이제 율리아를 만나러 나왔습니다. 와, 밤에 엄청 추워졌네. 어제랑 또 날씨가 다른데? 큰일 났다, 씨. 율리아 왔습니다. <laughs> 귀여워. 율리아 차를 타고 여기 앞에 있는 섬을 갈 거예요. 거기를 보여준다고 해서. <laughs> Thank you. Спасибо. 길이 장난이 아닌데. <laughs> Everything is okay?
Okay.
<laughs> Okay, okay, go.
Сейчас, сейчас,
문 닫은 것 같아. 여기가 군사박물관인데 지금은 문이 닫았지만 그 밖은 가볼 수 있나 봐요. 그래서 왔습니다. 차 세우고. <laughs> 아까 가는 길에 들개 두 마리가 나타나가지고 <laughs> 닉을 율리아 갑자기 안고 우리 완전 도망치듯이 왔어요. 여기가 옛날에 군시설이었어가지고 옛날에 막사로 쓰던 건물도 있고, 와, 아이고야, 기관총 같은 것도 있고. 와, 여기 바로 밑이 바다인데 그 안전 그게 없어. 그러면은 하긴 여기는 뭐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오겠지. 이게 오래된 부대 영내가 그대로. 와, 수용소 같아. 그리고 여기는 그 군인들 배 만드는 데를, 배 수리하고 저기 군인들이 타는 배가 있어. 더 신기한 건 여기에 버스가 다닌다는 거.
아, 나 뭐야, 이거 좀 잘 좀 보느라고 영상은 나중에 찍겠습니다. 아, 밖에 해변에 있는 그 통나무집 같은 데 가는데 정말 멋있어요. 여름에 오면은 여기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우린 지금 왔던 길로 돌아가고 있는데 그게 가로등이 없어가지고 반대편에서 차가 상향등 날리면 바로 꼬랑에 처박는 <laughs> 그런 겁니다. 오, <laughs> 드리프트.
Yes.
<laughs> 아, 진짜 너무 재밌다. 야, 여기는 노빅이라는 레스토랑인데 산속에 있는데 이렇게 사람들이 와서 또 찾아오는 맛집? 뭐 그런 느낌? 한번 맛보러 가겠습니다. 오, 기대된다. <laughs> 우후, 예, хорошо. <laughs> 닉은 저기 앉았어. 드디어 나왔습니다. 고기가. 와, 이 때깔 고운 거 보소.
This chicken.
<laughs> And chicken, I have no more pasta. <laughs> 아, 인생이란 그런 것이요. <laughs> 와. 아, 백종원 아저씨 여기 와야 된다. 아, 진짜 너무 맛있다. 아, 이거랑 이거랑 해서 같이 싸 먹는 거 봐. 와, really good. 자, 밥을 맛있게 먹었고, 아, 여기네. Спасибо. 아, 여우네. Fox.
Fox, fox.
우와. 아, 율리아가 숙소까지 태워다 줬어요. 아, 내일이나 내일 모레쯤 만나기로 했는데 우선은 인사를 하고 헤어지겠습니다. 응. Спасибо.
Спасибо.
안녕, 닉. Спасибо. <laughs> 잠깐만, 이 집이 어디냐? 내가 기억하는 건 내 티셔츠를 걸어놓고 와서 그거 확인하면 될 것 같아요. 여기다. 오늘도 바님이 준 티셔츠를 입고 잡니다. 그리고 다들 자고 있어서 조용히 말해요. 아까 들어와서 디마랑 같이 슈퍼를 가서 여기서 제가 썼던 휴지랑 비누랑 샤워하느라고 물을 썼으니까 그거를 좀 몇 개씩 사와가지고 왔어요. 여기. 그리고 저는 내일 아침에 떠납니다. Adiós.